네, 58번입니다. 다음 함수가 x는 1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를 조사하여라. 선생님, 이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차 함수지 않습니까? 그럼 이건 당연히 연속이죠. 이렇게 지금 풀겠다는 게 아니죠. 뭡니까? 연속의 정의를 이용해서 풀어봐라라는 거야. 그래야지 우리가 새로운 개념에 대해서 익힐 수가 있잖아요. 자, 그럼 연속의 정의 한번 다시 기억해보자. 자, y는 fx라는 이 함수가요. 자, x는 a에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 그랬어? 함수값이 존재해야 되고요. 자, 그리고 x가 a로 갈 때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고 그 두 개의 값이 서로 어떻게 돼야 된댔어? 같아야 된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이 조건을 만족할 때 우리는 연속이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지. 그래서 지금 이 파트에서는요, 지금 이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연습을 시키는 겁니다. 자, 1번부터 같이 보죠. 자, 1번입니다. 1에 대응하는 함수값 존재하나요? 존재하죠. 자, 그리고 limit x가 1로 갈 때 fx의 극한값 존재합니까? limit x가 1로 갈 때 x 플러스 1 존재하죠. 그리고 그 두 개의 값이 서로 같다는 것도 확인이 되죠. 이렇게 우리가 증명을 해보자라는 겁니다. 자, 2번도 마찬가지야. 자, 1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존재하나요? 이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 극한값을 구할 필요도 없죠. 왜? 연속이기 위해서는 함수값이 존재하고 극한값이 존재하면서 그 두 개의 값이 서로 같아야 되는데 그 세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만족하지 않으면 불연속이잖아요. 이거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진도를 나갈 필요가 없죠. 극한값을 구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3번입니다. 자, 이번에 자, 1에 대응하는 함수값 존재하나요? 존재하죠. 여기 1에서 함수값이 1이다라고 주어졌죠. 자, 그리고 이제 limit x가 1로 갈 때 극한값 한번 계산해보자고요. 자, 그러면 얘는 x가 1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지 1은 아니잖아요. 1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요 hx 자리에 요 아이가 들어가야 됩니다. 아셨죠? 오케이. 자, 따라서 limit x가 1로 갈 때 x-1에 x제곱 빼기 1. 그랬더니 얘들아, 무슨 꼴? 0분의 0꼴. 0분의 0꼴일 때 어떻게 해라? 인수분해를 통해서 0인자를 약분시켜라 했던 거 기억나시죠? 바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여기 분자가 인수분해 되잖아. x-1, x 플러스 1 인수분해 되잖아. 그러면 0인자가 약분이 된다 그랬어. 그러면 이제 대입하면 남는 게 뭐예요? 2죠. 극한값이 존재하네요. 그죠? 여기 1 집어넣으면 2 맞잖아요. 함수값도 존재하고요. 극한값도 존재합니다. 자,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? 이 두 개의 값이 서로 다르다라는 거죠. 같아야지 연속이거든요. 자, 따라서 얘는 함수값이 없어서 불연속이었고, 자, 얘는 함수값과 극한값이 둘 다 존재했지만 그 값이 서로 달랐기 때문에 불연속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.